제가 가지고 싶은 선물은 아이폰 십오입니다. 왜냐하면 화질이 되게 좋더라고요.
아, 제가 가지고 싶은 선물은 이인 노래방 세트예요. 왜냐하면 노래방 가기 귀찮을 때 친구들이랑 집에서 같이 노래 부르고 놀면 재밌을 것 같아요.
저는 강아지요. 왜냐하면 강아지랑 같이 심심할 때 놀고 같이 산책도 해주면서 같이 놀 거예요. 저는 마카를 갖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그림 그릴 때 예쁜 색깔로 그림을 그리고 싶습니다.
뭐 받고 싶어?
구두.
무슨?
응. 나는 다섯 개 구두.
다섯 개 구두나 받고 싶어?
네.
음.
방향!
왜요?
응? 엄마 아빠랑 유언 선생님이랑 아빠랑 엄청 재미있게 놀려고.
뭐 받고 싶어?
나 스폰지 더키.
아, 스포이스 더키 받고 싶어?
응.
왜 갖고 싶어?
좋으니까.
택배요, 택배 왔습니다. 택배요.
어, 근데 우리한테 온 것 같아.
정말 뭐에 무슨 선물이 들어있는지 봐야지. 빨리 열어봐.
그래, 그래.
그래, 빨리 빨리. 우리한테 온 편지인가 봐. 얘들아, 너희들도 이리 와봐.
어? 와, 진짜 내 것도 있어.
어? 이 카드는 뭐지? 뭐라 쓰여있는데?
나 없는데? 응? 무엇이든 드립니다. 멋진 한 해, 한 해를 보낸 당신에게 당신이 가장 원하는 것 한 가지를 이 엽서에 적어 보내주시면 그것이 무엇이든 상관없이 선물로 드립니다.
뭐야, 아. 정말 이렇게 쓰여 있어? 무엇이든 상관없이 원하는 소원 한 가지를 들어준다고?
응.
뭐든지 다 준단 말이야?
그렇다는 것 같아.
우와, 대박, 진짜야?
잠깐, 이거 혹시 이상한 거 아니야? 있잖아, 무슨 보이스피싱 그런 거.
에이, 설마. 여기 우리들 이름의 주소까지 다 정확히 나와 있잖아.
그리고 아까 보니까 우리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 이름도 다 적혀 있는데 이상한 건 아닌 것 같아.
그럼 이걸 누가 보낸 거지?
야야야, 그게 지금 뭐가 중요해? 무엇이든 준다는데.
맞아 맞아. 진짜야 문제인데.
한 가지 원하는 걸 준다니까 여기서 각자 갖고 싶은 거 있어서 구해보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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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으, 생각만 해도 설렌다. 근데 난 뭘 달라고 하지?
난 이번에는 시원한 스마트폰을 사달라고 할 거야. 엄마한테 사달라고 맨날 쫄라도 안 사주셨는데 잘됐다. 아싸.
난 지난주에 받은 꼭 사고 싶은 운동화가 있어.
아, 난 강아지, 난 강아지 키운 게 소원이야, 소원.
얘들아, 이럴 때일수록 신중해야 돼. 이 카드는 원하는 선물 딱 한 가지만 쓸 수 있다고.
한 가, 한 가지만? 음, 난 한 개로는 부족할 것 같은데.
잘 생각해봐. 무엇이 됐든 우리에게 최고의 선물을 써야 해. 최고의 선물.
최고의 선물?
뭘?
하트 최신신상 스마트폰, 몽실몽실 솜사탕 같은 강아지, 골라 먹는 백한 가지 아이스크림 케이크. 딱 하나뿐인 리미티드 에디션. 최고의 선물, 최고의 선물, 우리에게 가장 최고의 선물은 최고의 선물, 최고의 선물, 내 가슴 뛰게 만들 최고의 선물은 달려라 달려 최고 속도로 온라인 방클에서 구했어요 콘서트표. 블링블링 나를 빛내 아름다운 보석. 오늘 밤 떠날 해외여행 비행기표. 최고의 선물, 최고의 선물, 우리에게 가장 최고의 선물은 최고의 선물, 최고의 선물, 내 가슴 뛰게 만들 최고의 선물은 최고의 선물, 최고의 선물, 최고의 선물, 최고의 선물.
아, 오늘도 수, 수업 끝이다. 지율아, 너 이제 뭐 할 거야?
글쎄.
글쎄라니, 너 내 생일 아니야?
응, 응.
헐, 내 생일인데 아직 아무 계획도 없단 말이야? 우리 만나서 같이 놀래?
미안, 나 학원 가야 해서.
아차, 그렇지. 그럼 이번엔 지율이 너 생일 파티도 같이 못하는 거야?
아, 매년 내 생일날 정말 재밌었는데 맛있는 것도 엄청 먹고 말이야.
맞아, 크리스마스 이브가 너희 생일이라고 너희 부모님이 항상 멋진 데서 파티를 열어주셨잖아. 선물도 엄청 많이 받고 진짜 부러워.
부럽긴.
당연히 부럽지. 야, 너희 부모님이 이번 생일 선물 무, 무슨 선물을 주신대? 올해는 파티도 못하니까 더 크고 좋은 선물을 달라고 해봐.
아닌 가족끼리 멋진 여행을 다녀오던지 너 부모님이 여행 가고 싶다고 했었잖아.
응, 생각해볼게.
암튼 좋겠다. 네, 나갈게요. 야, 나 엄마가 부른다. 네, 다시 얘기해.
나도 가봐야겠다. 지유라 미리 생일 축하해. 안녕.
응, 그래, 고마워. 잘 가. 엄마, 바빠?
응, 딸. 엄마 지금 좀 바빠. 왜?
엄마 오늘 많이 늦어?
글쎄, 오늘 일 끝나는 거 봐야 알겠는데. 무슨 일 있어?
아니, 무슨 일은 아니고 엄마, 내일이 무슨 날인 줄 알지?
그럼 우리 딸 생일이지. 뭐 받고 싶은 선물 있어? 뭐든지 말만 해. 엄마가.
아니, 엄마. 선물 말고 이번에 엄마 아빠랑.
네, 네, 갈게요. 지율아, 미안. 엄마가 지금 다시 들어가 봐야 해. 갖고 싶은 거 생각나면 문자 남겨놔. 엄마가 뭐든지 사줄게, 알았지? 미안해. 집에서 보자.
엄마, 엄마, 그게 아니라 내가 바라는 거. 어두운 밤 밝게 비추는 작은 숯불 하나, 예쁜 꽃들 둘러서 있지만 왠지 외로워 보여. 함께 비추는 촛불들 함께 있다면, 함께 불러줄 사람들 함께 있다면 이 밤 따뜻한 빛 가득 찰 텐데. 내가 바라는 건 내가 원하는 것 선물 상자 뒤에 전하는 따뜻한 손길. 내가 바라는 건, 내가 원하는 건 케이크 촛불 뒤에 비치는 따뜻한 눈빛.
흰 눈이 펑펑 내리던 추운 겨울날 어느 마을에 성냥을 파는 성냥팔이 소녀가 살고 있었어요.
성냥 사세요, 성냥.
추운 날씨 때문인지 거리에는 지나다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안타깝게도 성냥팔이 소녀는 성냥을 하나도 팔지 못한 채 추운 거리를 돌아다녀야 했지요.
아우, 추워. 나도 언제쯤 저 사람들처럼 따뜻한 크리스마스를 보낼 수 있을까? 저기요.
네, 저요?
혹시 성냥 하나만 사주시겠어요?
성냥이요? 하지만 전 돈이 없는걸요.
아, 네, 그렇군요.
저기요, 잠깐만요.
네?
제가 성냥은 못 사드리지만 대신 이걸 드릴게요.
이건 편지 같은데? 이거는 성냥보다도 훨씬 더 비싸 보이는걸요?
저도 받은 거예요. 하지만 저보다 더 필요할 것 같아서요.
이게 뭔데요?
직접 열어보세요. 그럼 전 이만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 저기요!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복 받으실 거예요. 무엇이든 드, 선물로 준다고? 근데 이걸 왜 나한테? 가만가만, 그럼 뭘 달라고 하지? 와, 와, 맛있겠다. 제대로 된 밥을 먹은 지가 언제였는지 몰라. 어? 안 돼, <laughs> 가지 마. 그래, 아무런 따뜻한 집이 있으면 뭐해. 이렇게 추운 날씨에. 그렇다면 <laughs> 와, 보기만 해도 몸이 따뜻하게 녹아내리는 것 같네. 어? 안 돼. 그래, 아무리 따뜻한 집이 있으면 뭐해. 어차피 난 혼자인데.
Good news! 여기 기쁜 소식 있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얘야, 이렇게 기쁜 날 뭐하고 있니?
기쁜 날이라고요? 다른 사람한텐 기쁜 날인지 몰라도 전 아니에요. 이렇게 멋진 선물을 받는다 해도 제 삶은 하나도 달라지지 않거든요.
수많은 별처럼 쏟아지는 생각들, 그 바램 담기엔 상자가 너무 작아서 내 마음 채울 수 없어. 내 삶을 바꿀 수 없어.
이래 선물들도 우리만 뛰게 할 선물들도 많지만 영원히 변하지 않는 건 이 세상 단 하나뿐이죠.
뭔데요?
그건 바로 사랑, 사랑, 영원한 그 사랑, 결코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 사랑, 사랑, 영원한 그 사랑, 우릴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선물.
뭔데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이 사랑하신다고요? 저를요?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독생자? 영생?
그래, 하나님이 너에게 주신 가장 귀한 선물이지. 우리를 이 땅에 구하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
사랑, 영원한 그 사랑, 결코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 사랑, 사랑, 영원한 그 사랑, 우릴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선물. 사랑, 영원한 그 사랑, 우릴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선물 가장 귀한 약속 가장 귀한 선물.